블랙옵스 육 캠페인은 대체로 재미있었습니다. 만 사실 지금까지 나온 블랙옵스 시리즈 캠페인 중에서는 제 마음속 기준으로는 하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프리퀄이 된 월드 앳 워를 포함하고 캠페인이 나오지 않은 브롭 포를 제외하면, 캠페인이 없어서 순위에서 제외한 거지 마음 같아선 꼴등 주고 싶습니다만, 아무튼 포를 제외하고 순위를 매기자면 일 위가 브롭 원과 월드 앳 워입니다. 공동 일 위. 지금도 두 게임 중 어느 캠페인이 더 나은가 아직도 제 마음속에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듭니다. 하, 그땐 진짜 쩔었었지. 이 위는 브롭 투고요. 설득력 있는 스토리, 본격적으로 도입한 분기점, 멀티 엔딩을 가진 좋은 캠페인이었죠. 삼 위는 콜드워, 애들러라는 신캐를 중심으로 몰입감 넘치는 첫 버전을 보여줬고요. 사 위가 이번 브롭 식스였어요. 따라서 오 위가 브롭 쓰리입니다. 그래도 브롭 쓰리보다는 더 재미있었고 무엇보다 브롭 쓰리는 내용이 너무 직관적이지 못했어요. 브롭 식스는 브롭 쓰리보다는 나았다 이 말입니다. 먼저 본격적인 게임 플레이와 스토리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최적화나 환경 설정에 대해 불만스러운 점을 논하자면, 일단 브롭 식스는 제가 오랜만에 콘솔에서 피씨로 플레이 플랫폼을 바꾼 콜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콘솔로 할 때보다 최적화에 대해 이야기할 거리도 좀 많아졌는데요. 크래쉬로 인해서 세이브 파일 날아간 사건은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으므로 여기선 패스하겠습니다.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사실 세이브 파일 날아간 것도 그렇지만 세이브가 무사했어도 그렇게 게임이 멈추는 경우가 생기는 건 불만스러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엔비디아 글카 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시험 삼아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쓰리인가 뭔가 한 걸 설정해 봤는데 그때는 이렇게 종종 깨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하긴 엔비디아 쓰는데 에이엠디 관련 설정을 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솔직히 그래픽 기술 관련으로는 제가 아는 게 없으니 지금 하는 말이 어디서 잘못되고 틀린 건지도 모르겠고요. 어, 다만 이상하게 디엘에스에스나 디엘에이에이 등 upscaling 설정이 있죠. 엔비디아 쪽 upscaling 설정. 이게 한번 설정을 한다고 해서 저장이 되지가 않습니다. 게임 껐다가 다시 켰을 땐 설정이 취소되더라고요. 이건 십일월 십삼일 기준으로도 확인한 겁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걸 수도 있는데 솔직히 원인을 모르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마우스 및 컨트롤러와 관련된 조준 설정도 좀 당황스러웠는데, 마우스에서 컨트롤러로 조작기기를 전환할 때 다른 게임 같으면 그냥 컨트롤러를 컴퓨터에 연결만 해도 조작이 자동으로 전환되잖아요. 근데 브롭 식스 이 피씨판에서는 조작 기기를 바꿀 때마다 수동으로 조준 설정을 그에 맞게 바꿔줘야 됩니다. 처음엔 그것도 모르고 컨트롤러로 바꿨을 때 양옆으로 화면 방향 이동이 안 되어서 황당했습니다. 뭐 치명적인 문제는 아니었지만 왜 이게 자동 전환 적용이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최적화와 환경 설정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본격적인 캠페인 리뷰를 해보죠.
We're solid.
For now.
Come on,
블옵식스는 그래도 이전 캠페인들의 유산을 이으면서도 블옵식스에서 볼 수 있던 새로운 시도들도 선보였습니다. 사실 완전 새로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 더 알차게 구성된 것 말입니다. 일종의 semi open world처럼 만들어 놓은 미션이 그거죠. 적어도 이 semi open world가 그 모던 리부트 쓰리의 개방형 전투 미션은 물론 콜드워의 서브 미션보다도 좀 더 성의 있게 다채로운 구성을 갖춰서 좀 더 능동적으로 플레이하고 싶게 했습니다. 일종의 디펜스 미션과 그 디펜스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공격 아이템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좋았고, 잠입을 하느냐 정면 돌격을 하느냐 선택할 수 있게 한 부분, 여기서 아군 엔피씨의 도움을 받아 좀 더 수월하게 잠입을 할 수 있는 부분 등 활용할 수 있는 플레이 방식이 다채로워서 재미있었습니다. 또 숨겨진 요소들을 배치해놓고 무엇보다 그 숨겨진 요소들 중에서는 스토리와도 연관된 것들도 있어 탐험적인 요소도 있다는 것도 플레이 재미를 어느 정도 보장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오픈 월드 요소나 일종의 탐험적 요소가 폭발적 연출과 구성을 보여주는 콜옵 시리즈 캠페인의 전통과도 같은 특징과 좀 충돌할 수도 있겠다 싶지만, 그렇다고 모던 리부트 쓰리처럼 이런 오픈 월드 요소를 여러 번 반복한 것도 아니니까 저한테는 괜찮은 수준이었습니다. 만약 이런 semi open world 미션이 여러 개였다면 그땐 저도 많이 반복감 느껴서 짜증냈을 것 같습니다만 블옵식스는 그 부분에서 적절히 절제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입니다만 넷이서 차 타고 여기저기 이동하는 거 <laughs> 이거 어째 콜 오브 듀티 쓰리의 오마주 같다는 뇌피셜 한번 떠들어 봅니다. 구도가 너무 비슷해요. <laughs>
Wrong way, Doyle!
또 앞서 언급했던 폭발적인 연출과 구성을 갖춘 미션들이 이번 블옵식스에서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많지는 않았지만 분명 있었고 이 부분에선 콜옵 캠페인의 전통적 특징이 느껴져 더더욱 좋았습니다. 그리고 앞선 semi open world 미션에서 얻은 아이템들을 이어서 활용할 수 있게 해준 미션도 있어서 플레이의 재미가 더 늘었고요. 그랬기에 앞서도 언급했듯 이전 캠페인들의 유산을 이어받으면서도 완전히 새롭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참신한 시도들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랬기에 그럭저럭 대체로 재미있다고 영상 맨 처음에 말했던 겁니다. 그런데 대체로 재미있었지만 이제부터 말할 내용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 블옵 중에서는 하위권에 그냥저냥 재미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일단 콜드워에 이어서 첩보전 컨셉을 이어받았기 때문인지 잠입 미션의 비중이 꽤 됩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체감상 잠입 미션 하나하나의 분량이 좀 많아진 것처럼 느껴져서 잠입 미션의 플레이 타임 자체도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입 미션에선 늘어지는 느낌을 조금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이 또 저한텐 감점 요소이긴 한데 사실 결정적인 감점 요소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잠입 미션의 배경 장소가 다양해서 그때마다 다른 긴장감과 몰입감도 느낄 수 있었으니까.
정작 제가 가장 큰 감점 요소로 느끼는 건 뭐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동감하시는 분들 꽤 있을 거라 생각하는
Biotechnology restricted. Please see security for access.
이 부분이죠. 내가 결국 본격적인 좀비 모드를 캠페인에서도 보게 되는구나. 물론 이전 블옵에서도 좀비 모드를 일정 부분 도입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콜드워에서도 살짝 있었고 블옵 쓰리에서도 있었죠. 별도로 블옵 쓰리에는 아예 악몽이라는 제목의 좀비 모드 형식 캠페인도 있었지만 그 캠페인 안 한다고 메인 캠페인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어쨌건 블옵 식스에서 처음 좀비 모드 플레이가 캠페인에 도입된 건 아니란 거예요. 하지만 이전의 좀비 모드 플레이는 어디까지나 연출 또는 스토리 전개의 일환으로 잠깐 동안 나올 뿐이었습니다. 결코 어느 한 미션의 메인이 아니었는데 블옵 식스엔 기어코 하나도 아닌 두 미션의 주요 플레이 방식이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한 번도 제대로 분석이나 리뷰 영상 올린 적이 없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저 좀비 모드 거의 안 했습니다. 자랑 아닌 건 알지만 한 번도 제대로 클리어해 본 적도 없고 클리어 시도할 생각도 없고 시도할 능력도 없어요. 웨이브 방식 자체도 그닥 좋아하진 않지만 이건 웨이브 자체의 난이도도 어려운 데다가 계속 반복되는 물량전이어서 여러모로 피곤함이 더 느껴지는 게임 방식이라 저랑 안 맞는단 말입니다. 근데 그 맞지도 않은 걸 이젠 캠페인을 제대로 플레이하려면 반드시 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나마 진짜 좀비 모드만큼이나 어렵지 않은 걸 다행으로 여겨야 하나 싶었습니다. 물론 실제 좀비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스토리상 주인공이 여차저차 좀 너무 많은 일을 겪어서 보이는 환각들입니다. 실제 좀비가 나왔던 거라면 전 더더욱 실망했겠죠. 지금껏 그런대로 잘 쌓아온 세계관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니까. 하지만 다행히 진짜 좀비는 아니었습니다. 어휴, 그걸 다행으로 여겨야 되다니. 근데 어쨌거나 냉전 때부터 이어져온 긴장감 넘치면서도 역동적이었던 블옵 시리즈의 분위기 그리고 플레이 흐름에도 맞지 않다고 저는 느꼈고, 앞서 말했듯 제가 좀비 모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엔딩까지 보려면 반드시 플레이해야 하는 구간이라 그 위화감 그리고 반복감, 늘어지는 느낌, 피곤함을 가진 채 플레이해야만 했습니다. 정말 재미를 느끼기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설마 마지막 미션까지 그 구간이 있을 줄 알았겠습니까? 게다가 마지막 미션에는 만만찮게 늘어지는 전투 없는 퍼즐 구간까지 있었죠. 아휴. 아, 그러나 당연히 호불호의 영역입니다. 제가 모던 쓰리 리부트 개방형 전투 미션조차도 그 이전에 그 비슷한 모드를 안 했기에 처음 접했을 땐 긍정적으로 느낀 것처럼 아예 좀비 모드를 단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에게는 긍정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좀비 모드를 즐기신 분들한테도 긍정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전 아니었습니다.
그나저나 한 가지 다행스러운 점은 블옵식스의 캠페인은 블옵투나 콜드워와 달리 블옵 원, 쓰리처럼 엔딩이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블옵투나 콜드워의 분기점과 멀티 엔딩 시스템은 칭찬했는데 왜 여기선 제가 단일 엔딩이어서 다행이라고 말하느냐? 방금 말한 좀비 모드 형식 플레이 때문이죠. 만약 블옵식스에서도 분기점과 멀티 엔딩이 있었다면 그 분기점에 따라 했던 미션을 반복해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 그러면 저 좀비 모드 형식 플레이를 또 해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 플레이 자체에도 반복감이 있는데 그 미션까지도 또 반복한다? 전 사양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그럴 필요 없이 엔딩 하나로 끝낸 개발사의 결정이 좋다고 봅니다. 아마 개발사도 좀비 모드에 대해 플레이어들이 느낄 호불호까지 염두에 두고 단일 엔딩으로 결정한 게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단일 엔딩으로 만든 유일한 이유는 아니겠지만요. 안전가옥 퍼즐들은 단순했지만 그래서 괜찮았습니다. 스피디하게 진행해야 하는데 어렵고 복잡하면 짜증만 더 나죠. 각종 업그레이드 요소를 도입한 건 미션을 거듭하면서 조금씩 증가하는 난이도에 맞춰서 활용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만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메인 미션을 하면서도 그에 필요한 돈도 열심히 파밍을 해야 하는데 이건 스피디한 진행을 방해하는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돈 말고 포인트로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정해서 그냥 저격이나 암살, 헤드샷 등 특정 플레이를 하면 포인트를 더 주는 방식으로 했으면 플레이하는 재미도 더 쏠쏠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선택이겠죠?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업그레이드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거침없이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할 테니까요.
Mortar strike available. Alpha Mike Foxtrot.
그 다음으로 스토리 전개 자체에 대해서 말하자면 지금까지 블옵 시리즈를 쭉 하면서 그 안에 담긴 반전들이 굉장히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많이 학습이 된 건지 전 이 게임의 주요 반전 두 개는 어느 정도 밝혀지기 전에 예상했습니다. 잘난 척 하려는 게 아니지 않고 맞지만 사실 또 실제로 아니기도 한 게 일단 주인공의 정체에 대해서 아무튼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많은 분들이 저처럼 하셨겠죠. 왜냐하면 그건 전작 콜드워에서 이미 주인공의 정체 자체를 스토리에 매우 핵심적인 포인트로 활용했기 때문에 블옵식스에서도 과거가 그닥 명확하게 나오지 않은 컨셉의 주인공을 내세운 만큼 분명 그 주인공에게도 범상찮은 사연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하는 건 이 발스트라다무스의 저주에 걸린 저조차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번 캠페인에서는 주요 적 세력인 판테온과 내통하고 있는 씨아이에이 내부의 첩자가 누구인지가 두 번째 반전의 주요 주제인데, 그 첩자 후보로는 씨아이에이 부국장 리빙스턴과 현재 쫓기는 몸인 애들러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리빙스턴은 그 초반부터 주인공 일행에게 지나치게 적대적이라는 인상을 너무 티나게 팍팍 보여줘서 오히려 의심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후보에서 제외시켰고, 애들러는 뭐 사실 처음부터 의심을 안 했죠. 분명 뭔가 오해가 있었을 거라 생각했고 얼마 안가 주인공 일행에 합류하면서 자연스레 후보에서 제외. 그럼 후보가 싹 사라지느냐? 아니죠. 씨아이에이 내부 인물이면서도 그 씨아이에이 내부에서 일행을 쉴드 쳐주기 위해 활동해야 하기 때문에 정작 주인공 일행과 합류하지 않고 따로 행동하는 해로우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주인공 일행에게 호의적이기 때문에 게임 초반엔 오히려 의심을 피하기 쉽지만 애들러와 달리 정작 주인공 일행의 눈이 닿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인물이라면 자연히 해로우가 범인이라고 예측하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죠.
As requested.
해로우가 배신자라는 복선이 그닥 충분치 않았는데도 블랙옵스식 반전에 너무 절여진 바람에 이번엔 오히려 예측을 성공해버렸습니다. 사실 배신자가 한 명 더 있지만 거기까지 스포일러는 안 하겠습니다. 이미 충분히 했으니까. 이야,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브롭 시리즈 여섯 편 접하면서 이 저주받은 발스트라다무스가 예측에 성공하는 일도 다 생기네요. 어쨌거나 제 말의 요지는 이제 블랙옵스식 반전도 서서히 저 같은 발컨도 예상 가능한 영역에 접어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후 작품에서는 좀 더 짜임새에 있으면서도 쫄깃한 긴장감을 줄 수 있는 스토리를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아쉬운 점은 스케일이 줄어든 건 그렇다 쳐도 스토리 전개 자체가 브롭 원의 구성을 많이 따라가는 바람에 브롭 식스만의 개성적 측면이 부족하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브롭 원에서 적에게 불안정한 세뇌를 당한 인물이 자신도 모르게 조국에 치명적인 공격을 가하고 적 세력이 침투시킨 요원들이 미국 내에서 생화학 테러를 노린다는 설정인데, 브롭 식스도 적에게 기억을 조작당한 인물이 자신의 조국에 치명적인 공격을 가하고 궁극적 목적은 브롭 원과 다르긴 해도 결국 미국의 생화학 테러를 노린다는 설정이잖아요. 이런 전개의 반복 때문인지 슬슬 블랙옵스 쪽도 소재 고갈에 휩쓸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콜드워가 다룬 내용도 적 요원을 세뇌시켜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도록 이용한다 라는 진영과 방향만 반대지 방식은 같은 것이었고요. 물론 성공했던 전작의 스토리를 레퍼런스 삼는 게 안정적이고 효과적이기도 합니다만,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중요한 반전에 복선이 그닥 충분치 못했다는 것. 이건 제가 브롬 뇌로 절여지는 바람에 예측했던 것이지 여러 플레이어들도 지적했듯 해로우가 배신자라는 중요한 반전을 위한 복선이 다소 부족했다는 것도 이전에 치밀했던 브롭들을 돌이켜볼 때 아쉬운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브롭 시리즈의 매력은 치밀함에 있었는데 음... 그리고 전작들에 비해 쌉싹남자스러움이 줄어들어 아쉽지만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성격도 그럭저럭 볼만했습니다. 주인공 일행 중 마셜은 모범생스러운 이미지가 강하고 배신자의 정체 때문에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 이미지에서 볼 수 있는 성실함과 뚝심으로 리더 역할을 충실히 잘 보여줬고, 또 다른 동료 필릭스는 유쾌하고 수다스러운 면 속에 감춰진 난폭한 면모를 직접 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다는 점이 재미있었습니다. 반면 최종 보스 캐릭터는 적의 공작에 놀아난 상태였던 것 같다는 설정이 있고 아예 게임 플레이를 통해 그 캐릭터의 혼란스러운 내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전의 최종 보스들인 드라고비치, 메넨데즈, 페르세우스 등보다 가볍고 약한 인상을 보인 것은 아쉬웠습니다. 또 주인공은 그 정체에 대한 반전이 앞서도 말했듯 예상 가능한 수준이어서 포스도 떨어졌고 무엇보다 엔딩에서의 취급을 보면 그 반전과 주인공의 존재 자체가 다소 스토리 진행을 위한 도구 정도의 의미로만 쓰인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 전작 콜드워에서는 주인공이 작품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의식까지 담당했던 것과 비교하면 더더욱 아쉽네요. 아쉽다는 말만 오늘 몇 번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래도 의미 있는 점은 제가 굉장히 즐겁게 플레이했던 브롭투의 설정이 리부트 될 것 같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일단 브롭투는 게임이 알렉스 메이슨 시점의 과거 미션과 데이비드 메이슨 시점의 미래 미션으로 구성되었잖아요. 여기서 적어도 과거 미션 파트는 브롭투의 설정에서 변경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남은 건 미래 미션 파트 설정인데 그거야말로 이제 어떻게 될지 지켜보면 되겠죠.
I owe Mason that. And that kid, he's a good one. David. He's gonna amount to something someday.
결론! 플레이는 콜옵만의 특징과 참신한 시도를 잘 섞는 듯 했으나 좀비 모드나 전투 없는 퍼즐 요소 등의 도입으로 늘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전체적으론 그럭저럭 재미있어도 아쉬운 점이 없잖아 있었고, 스토리는 전개와 캐릭터성 측면에서 이전작들에 비해 임팩트가 약하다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시려는 분들을 말릴 정도는 아니지만 반대로 추천하는 것도 좀 망설여지는 게임이라고 봅니다. 게임 패스로 하길 잘했다. 다음 브롭은 좀 더 재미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